할게요. 지금 우리 작가님의 입꼬리가 내려갈 뻔하다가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요 기세를 몰아서 자, 오늘도 웃픈 세상 웃고 갑시다.
<laughs> 와.
띄워주세요. 따란. 그 오늘의 웃픈 이야기는 이제 오늘의 주제는 이준석이에요. 네, 이준석인데 이준석과 관련된 많은 지금 네, 사건들 이후에 짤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laughs> 우리 프란치스코님 타카 아저씨 찾으시네. 아, 우리 타카 아저씨 오늘 마실 나가셨어요. 네, 지방을 한번 순회하고 계시다.
<laughs>
자, 오늘 이준석이 주제인데 이준석과 관련된 많은 짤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그래도 좀 눈에 띄는 것들 몇 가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올라와 주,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저 사진도 너무 웃긴다 저거.
아.
아니, 사진을 좀 팽팽하게 걸어주지. 저걸 저렇게 걸었어요. 이제 강아지가 보면서 네, 아, 실례를 했어요. 이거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근데 요게 요즘에 또 히트를 쳤다.
아우.
또 쭉 우리가 잊고 있었어.
하필이면 저 앞에서. 어. 아이고.
잊고 있었는데 <laughs> 내가 이 사진을 딱 보는 순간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저거 좀
우리 작가님께서 자, 네,
와 진짜.
아.
작가님께서
아니 이게 불과 한 삼사 년 삼 년 된 사진 사 년 된 사진인가요?
삼 년 됐죠, 이제.
예예.
예.
사 사 년이죠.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이 삼 년째니까 아 두 사람 둘 다 젊네요.
삼, 아, 사 년 됐지. 그렇지, 예.
젊어 보이네요.
조그만 윤석열이다.
<laughs> 삼 년 예.
진짜 조그만 윤석열이다. 그 느낌. 그리고 오, 이번에 저희가 또 영상도 준비했는데, 그, 네, 왜요?
야 사진 찍고 싶으면 말씀 주세요. 아 한동훈 시 대표를 전 대표를 싫어할 만했네. 저렇게 떡하니 써 놓고 해도 사진을 안 찍 안 찍어 줬는데 다른 사람들은 한동훈 전 대표는 가만히 있어도 막 찍어 달라고 난리를 치니까 아 당연히 싫을 만하네요.
그러니까. 아, 질투. 음, 질투가 날 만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그 고대에 가가지고 문전박대 당한 그 영상 이따 볼 건데, 그때 보니까 어떤 분이 막 열받아서 와서 이래요.
야 저런 옷을 와. 음. <laughs>
윤석열 정권을 책임, 어, 탄생시킨 너는 뭐 책임이 없냐? 이래요. 그러니까, 아, 그 포인트도 또 있었어. 그죠? 그래서
음.
그렇죠.
사람들이 싫어하더라고, 그것 때문에. 예, 또 사진 좀 보여주세요. 또 몇, 네, 많아요.
아.
굉장히 많다, 지금. 이게 뭐냐면 어떤 게시판에 올라온 거예요. 이게 이십구일 날 올라온 건데, 점심에서 칼국수를 먹으러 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수도, 수저통이 비었다고 이모 여기 이준석 두 개요 했더니 사람들 다 터졌다고.
<laughs> 그 재밌네요.
와.
재밌습니다.
<laughs> 이런 거. 예, 그리고 지금 요게 뭐냐면 애기들도 사람을 가린다.
<laughs>
<laughs> 우리 지금 한동훈 대표에게 이렇게 포근히 앉아있는 저 아이의 표정과 이준석은 웃고 있지만 웃지 못하는 저 표정의 아이, 지금 아이가 빡쳤어요.
음. 네.
아이가 저렇게 서럽게 울 수가 있나. <laughs>
근데도 끝 끝까지 저 고지고지 찍는 거 봐요.
예.
아.
요거는 이제 그 이승환 씨, 아마 가수 이승환 씨인 것 같은데 이분이 사퇴!
어.
<laughs> 예, 요것도 좀 센스 있게 올렸더라.
아. 음.
예, 그
어.
어.
<laughs> 이
<laughs>
아우 진짜.
사진은 우리 작가님이, 작가님이
나 못 보겠어 진짜.
예 맞아요.
나한테 제보해줬어. <laughs> 이거 빨리 설명해줘, 이거.
근데 이거 너무 절묘 <laughs> 너무 절 너무 절묘하게 누군가가 아니요.
<laughs> 이거 뭐예요, 작가님?
그러니까 어떤 분이 페이스북에 올리신 사진인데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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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누구 누구 같기도 하고 누구 같기도 하고 기가 막힌 사진이네요.
<laughs> 이게 아마 이렇게 합성이죠. 그러니까 두 사람 사진을 합성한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laughs> 너무 징그러워.
아,
아니 작가님 이거 이름은
근데 이게 몸은 윤석열 몸입니까? 이준석 몸입니까?
<laughs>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아니 지금 서
모르겠어.
어디까, 어디서 어디까지가 이, 이준석이고 이게 준석열이라는 제목이 준석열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진 제목이 어디까지가 준석이고 어디까지가 석, 석열인지 <laughs> 경계선이 굉장히 모호합니다.
아.
그러니까 손은 보니까 이준석 같은데 전화기는 윤석열 같고 굉장히 지금 <laughs> 아,
아. 어. 아니 패딩 입었네, 패딩. 패딩 입었네.
너무 웃겨.
아유 진짜.
<laughs> 아, 작가님이 제목이 준석열이래.
아.
준석열. 아, 미치겠어 진짜.
음.
아, 근데 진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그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이 근지 잘 모르겠어요.
야, 잘 만들었다.
아, 미치겠다. 또 있지 않아요?
예.
<laughs> 아, 이건 너무 징그러워.
아! 아!
김어준석, 김어준석.
야,
음. 김어준석, 예.
김어준석. 요거는 또 김어준석이에요.
아.
아, 여기는 근데 요 사진은 왜 합성을 했을까?
아.
둘 다 뭐, 뭐 공통점은 뭐, 뭐죠?
아, 둘 다 입이 약간.
아, 아.
아.
<laughs>
<laughs> 아.
아. 그래서 김어준석도 있고 하여튼 뭐 윤 뭐라고요?
아. 아.
그래서 다 합해서 김어준석열.
음.
<laughs> 김어준석열.
김어준 아, 아 그까지 갔어요?
와.
어,
야, 심각하다, 진짜.
김어준석열. 아, 요거 하나로 그냥 끝났다. 그 요즘에 지금 이준석이 요런, 요런 네, 형태 상황이고.
음, 네.
아, 지금 서민님께서 밥 먹다 체했다 웃겨서 아, 죄송합니다.
밥 먹다 지
아, 죄송합니다. 예.
아유,
<laughs> 아, 미치겠다. 근데 아까 그 사진이 최고래요. 그 패딩 입은 사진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한 번 보고 지나가기엔 아까운. <laughs>
<laughs> 아, 저 표정도 너무 웃겨.
야, 진짜 절묘하게 진, 진- 절묘하게 만들었네요.
<laughs>
이야,
이거 요것도 우리 작가님이 찾아왔다. 박수!
음,
아, 우리 작가님 진짜.
아.
아, 너무 웃겨 진짜 미치겠어.
음,
자, 요거 말고 어제 그 고대 갔을 때 학생들의 그 열렬한 환호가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 그 영상 좀 보고 올 건데 여러분들 잘 안 들리실 거예요. 왜냐면 두 개의 말이 합쳐져서 들려요.
음,
아,
아,
자, 무슨 말이 합쳐졌는지 여러분 귀 쫑긋 세우고 한번 네, 정답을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맞죠.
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개의 말이 합쳐져서 들릴 거예요. 네, 영상 보고 올게요.
네.
이준석! 더 큰 목소리가 지금 필요합니다. 젊은 사십 대 기수 맑고 맑고 유능한 대한민국을 멋지게 세일즈할 미래의 대통령, 여러분 기호 사 번 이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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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 이준석!
이준석! 도착할 때까지 힘을 주십시오. 도착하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주실 때 진정한 정권 교체, 새로운 정치 교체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준석! 이준석!
<laughs> 나가라가 많으시네요. 네, 나가라하고 꺼져라가 있고, 예.
네. 꺼져라 나가라.
그
음.
네.
중간에 또 재밌었던 게 더 큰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나가라.
<laughs> 아이고 참.
<laughs> 야, 진짜 하여튼 음, 그러니까.
저게 민심이죠. 네.
그래서 이제 저기 이제 뒤편에 보면 어떤 남학생이 막 이렇게 와가지고 두 가지를 막 항의를 해요. 첫 번째는 어떻게 당신이 이공삼공 남성들을 대변하는 사람이냐?
네.
그러니깐요.
여성 남성 갈라치지 마라. 요거 하나 있고, 그다음에 윤석열 정부 탄생하는데 책임 없습니까?
음음.
예, 이거 있고.
음.
음, 음, 음.
맞아요. 보면은 이대남이나 이제 삼십 대 남 남성분들 보면은 아 매너 좋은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네.
보면은 정말로 예전처럼 뭐 사실 보면 저도 적 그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약간 그 부장님 이상급은 약간 여성에 대한 그런 게 있으세요.
네, 네.
왜냐면은 그게 그분이 나빠서가 아니라 옛날에 그런 가부장적인 문화가 있기 때문에 저는 어쩔 수 없이 그게 있다고 보여 보여지는데
음음.
음.
반면에 이삼 사십 대 남성분들 보면요.
<clears throat> 네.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조심하세요.
그치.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무슨 이준석 후보 같은 분이 무슨 이대남을 대표한다.
맞아요, 맞아요.
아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음.
네네.
<laughs> 근데 계속 게시판에 김어준 석열 대박이라고. <laughs> 우리 작가님의 김어준 석열 대박이라고.
<laughs> 아.
아 진짜
네.
아, 진짜 재밌다.
웃겼어요. 예.
예.
음.
하여튼 아까 어떤 분은 너무 웃어서 눈물이 줄줄
아 진짜.
음음음.
난다고. 우리가 웃픈 현실 웃고
<laughs>
음.
갑니다로 여러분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웃음까지 주는 여기는 뉴스엔진 정답은없다. 티키타카 쇼입니다, 여러분.
쇼!